그 옛날에 그 불교에 나오는 설화에 보면은 그 양반집에 힘이 아주 센, 그렇지만 머리가 나쁜 그런 하인이 살았습니다. 그 하인은 얼마나 바본가 하면은 그 주인이 그 하인을 불러서 아침을 먹고 내가 시장에 다녀와야 되니까 그리 알아라 라고 했는데, 주인이 아침을 먹고 그 하인을 찾으니까 하인이 보이지 않더랍니다. 그 오후가 훨씬 지나서 그 하인이 나타났길래 니 어디 갔다 왔더노 하니까, 아, 시장에 갔다 왔다. 그럼 이 사람은 시장에 가면은 내한테 이야기를 하고 가야지. 그래, 니 혼자 갔다 오면 잘 오냐. 그러니까 그 하인이 하는 말이, 그래서 나도 시장에 가서 우시장 아래시장 다 다녀봐도 내가 왜 왔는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다시 지금 돌아오는 길입니다. 그 주인이 하는 말이 막대기를 하나 주면서, 내가 바보니까 니보다 더 어리석은 바보를 만나면은 이 막대기를 주어라 하고 하면서 이제 그 막대기를 그 하인한테 줍니다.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보다 어리석고 바보스러운 그런 사람이 안 보이길래 그 막대기를 그 주인이 준 거고 하니까 장롱석에 아주 깊숙이 넣어놨습니다. 그럼 몇 년이 흐르고 그 하인이 일을 하러 갔다 오니까 집안이 온통 울음바다로 그 가족들이, 그 주인의 가족들이 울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주인한테 가서 왜 이래 가족들이 슬피고 난리가 났습니까? 하고 그랬습니까? 그리고 또 왜 이래 누워 계십니까? 그러니까 주인이 하는 말이, 내가 아주 멀리 갈 모양이다. 그래서 죽으러 가는 겁니다. 그래, 멀리 가시면은 어디 동으로 가십니까? 남쪽으로 가십니까? 서쪽으로 가십니까? 북쪽으로 가십니까? 그것도 모른다. 그 무슨 일로 가십니까? 그것도 모른다. 거리가 멉니까? 그것도 모른다. 며칠 만에 다녀오십니까? 그것도 모른다. 주인이라니까. 무릎을 탁 치면서, 그 하인이 무릎을 탁 치면서 집으로 자기 방으로 쫓아가가지고 그 막대기를 들고 나옵니다. 나와서 주인한테 주면서 당신이 내보다 더 바보다 하면서 그 막대기를 주는 그런 우장이라는 불교 설화를 오늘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가 한번 다 우리 인생은 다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생존하철에 어디서 왔다가 어디서 가는지 우리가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싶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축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